안녕하세요. 열두바구니 창작공예 스물여덟 번째 시간, 지금 보시는 이런 이제 폼보드 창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폼보드는 어, 칼라 폼보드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파란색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파란색으로 이제 구십 센티미터에 요거 이제 삼십 센티미터 반으로 잘랐고요. 지금 여기 무늬를 이렇게 그려놓은 거 보시, 보이시죠? 어, 우선 무조건 이 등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반을 위치를 잡아주시고 거기 위주로 요 테두리는 이 자 넓이로 삼 센티미터씩 해서, 지금 이건 아예 자른 게 아니라 금만 이렇게 그어준 거예요. 금만 그어주고 이제 이 창살 무늬는 어떻게 내느냐 하면은 정중앙에 이제 이 십자 모양을 선을 그리신 다음에요. 자를 이용해서 요거 이 점 오 센티미터씩 금을 그어줬어요. 그러니까 여기 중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 자르는 거 아니고 금만 그어주는 거예요. 약간 깊이 잘리지 않을 정도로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 자를 요 투명자가 그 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표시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빗금을 이렇게 커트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요 가운데 중앙 부분도 마찬가지 이 점 오 센티미터로 해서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약간 입체감을 지금 이렇게 위에 선하, 위에 선은 좀 진하고 밑은 연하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약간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이 선 부분을 이렇게 송곳 부분으로 이렇게 쭉 한 번씩 눌러줘 주세요.
그러면 이제 자른 것 같은, 음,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송곳으로 금을 조금 더 선명하게 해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전체선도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근데 이 가운데 부분은 완전히 잘라주세요. 여기는 약간 다른 모양을 낼 거라서 이렇게 잘라서 마름모꼴에 중앙 부분을 이렇게 빼내신 다음에요. 이거는 이제 따로 장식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 이제 핀치를 좀 해줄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그냥 플라스틱에다가 스폰지로, 지금 이거는 그 다이소에서 산 수성 물감이에요. 그래서 물감을 충분히 켜준 다음에 슬쩍슬쩍 나뭇결 느낌을 살짝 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이렇게 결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요. 반대도 마찬가지. 물감이 많이 안 남았나 봐요.
자, 이 정도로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센티미터짜리 그 폼보드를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했어요. 이거를 이제 테두리만 좀 붙여줄 거예요. 약간의 입체감을 주는 거죠. 위에다가 하나씩 붙여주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부분은 길이에 맞게 잘라서, 길이를 하실 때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 일 밀리미터 정도 작게요. 일 밀리미터 정도 크게 딱 맞는 게 좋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맞춰서 붙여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 또 잘라서 붙여주는 거죠.
길이가 좀 긴 거는 잘라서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 위에다가 흰칠을 좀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이런 이제 그 기본 틀이 나왔고요. 이제 여기에 들어갈 가운데 부분은 이 가운데 부분에 지금 보시면 약간 아, 저는 유리 같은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 찍었어요. 이렇게 톡톡톡 찍은 다음에 그래도 무늬는 살짝 내줘야 돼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글루건으로 이렇게 모양을 좀 내줬거든요. 아, 이거 하시는 요령은 무늬는 뭐 어떤 걸 하셔도 좋지만 우선 손쉬운 무늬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동그라미는 글루건을 쏘시고 이게 이제 실이 잘 안 끊어지잖아요. 이렇게 돌돌 말아서 그 이 자체 열로 그 실이 끊어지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동그라미도 되고요. 음, 투명 글루건이니까 이걸로 이제 물방울 효과 같은 걸 주셔도 좋아요. 근데 요즘은 아예 그 투명한 글루건이 좀 드물고요. 다 좀 이렇게 뿌옇게 돼서 정말 예쁜 그 물방울 효과는 안 나는 편인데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렇게 하트의 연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간과 정성을 들이면 이제 굉장히 화려하고 예쁜 무늬도 만들 수 있겠지만, 음, 동영상 촬영의 이제 시간 여건상 무늬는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선이 삐뚤어지거나, 어, 가늘거나 그런 부분은 이렇게 동그라미를 몇 개 더 추가해 주셔서 커버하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위에다가 지금 이, 이쪽은 아직 안 굳었으니까 이쪽만 이렇게 그 위에다가 이렇게 페인트 굳은 부분만 페인트 칠을 이렇게 또 스폰지로 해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무늬가 나타나죠. 이렇게 해서 자기 위치에 이렇게 갔다가 위치를 잡은 게 지금 이런 이제 문 형태가 되는 거예요. 뭐 검, 음, 붉은색에다가 약간 회색 칠을 하셔도 멋질 것 같고요. 어, 지금 이거 만든 거는 큰 게시판에 양쪽에 모양 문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 문 형태로만 쓰이는 거는 아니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다 완성하셔서 이렇게 코너장을 만드실 수도 있어요. 음, 코너장 만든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그 코너장 만든 건데요. 보이시나요? <laughs> 이 단으로 된 건데요. 나중에 전체 모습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런 이제 소품 같은 거는 내려놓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그 창문 형태로 잘랐어요. 그렇게 된 거를 창문 두 개를 이어서 지금 여기 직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반을 두 개 만들었는데요. 음, 이, 이 부분은 제가 그 예쁜 한지가 어울리는 게 있어서 뒷면에 이렇게 붙여주고 물 스프레이 뿌려, 뿌리면 이렇게 팽팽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고, 어, 이 부분에 그 선반 같은 게 없을 경우에는 뒤에다가 사진을 넣어서 전체를 사진 액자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여드리자면 지금 윗부분이 이런 형태인데요. 아, 창문 그 웨이브로 이렇게 장, 장식을 해준 거예요. 위에도 그렇고. 이거는 저희가 그 게시판 만들 때 이런 웨이브 만든 거 기억하시죠? 이걸로 다 모양을 내준 거고요. 어, 하트 모양 내는 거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머리를 둥글게 해주고 기다리기 뭐하니까 이렇게 집게로 집어넣으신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렇게 머리끼리 붙여주신 다음에 가운데를 반 접어주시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트 모양하고 요 웨이브 두 가지만으로 지금 저 위에 부분을 다 장식을 한 거예요. 위에 부분 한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이렇게 어, 무게는 아주 무거운 거는 불가능하지만요. 그러니까 만들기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의 작품 정도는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코너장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벽면에 부착할 때는 제가 그 말씀드린 이런 이제 그 종이 안 붙은 원단을 글루건을 싸서 군데군데 붙여주고 벽면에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꼭 눌러서. 그런데 어, 저는 지금 이 직각을 편안하게 그냥 폼보드에 직각을 사용을 해서 코너를 이 직각을 만들어 줬는데요. 설치하시다 보면은 벽이 결코 내가 생각하는 그 직각이 아니에요. 그럴 때는 실제 내가 설치할 벽의 그 각도를 직접 재보시고 그리고 그 각도를 설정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창문 겸 코너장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구십에 육십 센티미터짜리 게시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